더 나은 미국 재건을 모토로 세 가지 플랜을 추진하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첫 번째 미국 구조 계획을 성사시킨 데 이어 두 번째 사회 인프라 일자리 방안, 세 번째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중장기 경기 부양책들인 사회 인프라 일자리 방안에 2조 2,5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제안하고 초당적 합의를 위해 규모와 범위에서 타협을 시도하고 있는 가운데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을 오는 28일 첫 상하원 합동회의 연설 이전에 공개키로 했습니다. American Families Plan으로 이름 붙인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은 1조 달러를 새로 투입하고 5천억 달러의 세제 혜택을 주는 등 최소한 1조 5천억 달러 규모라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세제 혜택 확대에서 눈에 띄는 조치는 올 한 해 동안 17세까지의 부양자녀들에 대한 Child Tax Credit을 1인당 기본 2,000달러에서 5세까지는 3,600달러, 6세부터 17세까지는 3,000달러로 올려 매달 현금 지원하는 CTC 인상을 2025년까지 4년 더 연장 시행한다는 내용입니다. 민주당 진보파들은 영구 인상을 주장해왔으나 백악관은 2025년까지의 4년 더 연장을 선택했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새로 투자할 1조 달러 가운데 2,250억 달러는 미국민 가정의 차일드 케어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는 예산이어서 자녀 양육에 또 다른 지원 혜택을 제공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투자에서 관심을 끌고 있는 분야는 두 가지 무상교육 방안으로 꼽힙니다. 하나는 의무교육으로 되어 있는 kindergarten, 유치원 이전의 pre-kindergarten도 미 전역에서 무상교육시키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 대략 2년제인 커뮤니티 칼리지의 수업료와 재비용을 전액 면제해 주려 하고 있습니다. Pre-kindergarten 무상교육에 2천억 달러, 커뮤니티 칼리지 수업료 면제에 10년간 600억 달러 내지 1000억 달러 안팎이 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에는 이와 함께 2250억 달러를 배정해 워킹맘을 중심으로 가정사나 출산, 병가 시에도 봉급을 받는 유급, 가족 또는 병가를 획기적으로 확대 보장하게 됩니다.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에 드는 1조 5천억 달러 이상의 재원은 최고 부유층 소득세율을 현행 37%에서 39.6%로 환원하고 그만큼 부유층의 자본이득세도 올리며 조세회피나 탈세로 누락되고 있는 연간 1조 달러의 세금을 최대한 추적해 충당하려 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바이든 사회 인프라 일자리 방안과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에는 아직 미국민들에 대한 4차 현금 지원이 포함되지 않았으나 민주당 상원의원들의 강한 압박을 받고 있어 2차와 3차 때처럼 마지막 순간 포함되고 구체적인 액수와 범위도 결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